안녕하세요. 여행생각 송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당진시 대덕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에 진짜 짬뽕 맛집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거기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열짬뽕입니다. 어. 여기는 벌써 아주 매운 짬뽕으로 입소문이 쫙 나 있거든요. 아, 이름만 들어도 열짬뽕, 어떤 그 얼큰하고 매운맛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열짬뽕만이 아니라 지옥짬뽕, 염라짬뽕, 아, 벌써 이름만 들어도 무시무시한 매운 짬뽕이 있는데, 이게 그냥 캡사이신의 그런 매운맛이 아니라 정말 맛있게 매운 그런 짬뽕이 정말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이 모든 음식에 진심이라고 하니까 제가 직접 들어가 가지고 이 짬뽕이 얼마나 매운지, 얼마나 맛있게 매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어, 여러분 정말 해장이 싹 될 것 같은 열짬뽕이 눈앞에 있습니다. 네, 사장님이랑 잠시 얘기 나눠본 뒤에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처음 딱 들어오니까 뭔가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랑 다니던 중국집이랑 다르게 인테리어가 그냥 카페처럼 좀 이쁘게 잘 돼 있거든요. 이런, 이런 배경이나 이런 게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꾸미실 생각하셨어요?
예. 아, 기존에 그 중국집이랑은 좀 다르게 하려고 그렇게 해서 이쁘게 그냥 인테리어를 한번 해봤어요.
네. 오, 진짜 깔끔하고 약간 진짜 카페 느낌이 납니다.
아,
근데 여기 짬뽕이 그냥 이름도 열짬뽕이고, 그 다음에 보면 메뉴판에 지옥짬뽕, 염라짬뽕, 이름만 들어도 오야, 이거 매운 게 느껴지는데, 이 열짬뽕, 지옥짬뽕, 염라짬뽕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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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지옥짬뽕이 이제 열짬뽕보다는 한 두세 단계 또 맵고, 그다음에 염라짬뽕, 지옥짬뽕보다 한 두세 단계 정도 매운 그런, 네.
오, 아, 이게 두세 배씩 올라가네요. 열짬뽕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죠?
어, 신라면보다 한 두 배 정도 맵습니다.
아, 기본, 제일 기본 짬뽕이 신라면보다 두 배인데 지옥 짬뽕이 그거보다 두세 배, 염라는 그거에 또 두세 배, 그럼 한 아홉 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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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 정도 많이 차이 납니다.
그거는 그 신라면의 열여덟 배.
네, 그 정도 많이, 신라면보다는 훨씬 맵습니다.
<laughs> 와. 와, 그러면 이거 진짜 맵부심 있는 사람들 와가지고 한번 도장 깨기 하고 싶어지는 그 욕구가 막 생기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제 주변에도 맵부심 있는 사람도 있거든요. 어, 매운 거 나 한번 먹어볼래 이러는 사람도 있거든요. 이런 분들 좀 많이 찾아오겠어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짬뽕이 어쨌든 주력 메뉴인데, 그러면은 이 짬뽕 맛의 어떤 비결이라든가 저희가 좀 알고 가면 좋을 만한 어떤 재료라든가 이런 것도 있으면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어, 아, 저희는 그 시- 신선한 재료를 그날그날 받아서 바로바로 쓰고요. 예.
아, 아, 묵혀놨던 재료를 안 쓰시고.
네, 바로바로 쓰고, 이제 미원이 들어가지가 않아요.
아,
미원이 안 들어가고, 그 천일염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말려가지고, 간수를 싹 빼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아, 어, 아, 보통 사람들 인식 속에는 중국 음식 하면은 미원을 많이 쓴다 이런 게 있는데, 아, 일절 아예 안 쓰시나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속에 그 느끼함이 좀 덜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중국 음식 많이 먹고 난 뒤 나오는 게 부대낌 이런 게 없군요.
예, 그게 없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그 당일 재료만 딱 당일마다.
예, 맞습니다.
아, 탕수육도.
탕수육도 이제 도축장에서 바로 잡은 것만 이제 받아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네. 고기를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딱 재료가 소진되면은 이제 더 이상, 예, 못 팝니다.
없고. 오, 저는 태어나서 당일 도축한 돼지로 탕수육 만드는 집은 태어나서 처음 봤습니다.
예, 맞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받아다가 이제 도축한 거를 바로 택배로 받아가지고 그렇게 쓰고 있어요.
네. 와, 이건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와, 그러면은 짬뽕 말고 또 사장님이 추천할 만한 또 이 열짬뽕 집에 또 추천할 만한 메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어, 저희는 이제 깐술새우도 맛이, 예, 좋습니다.
깐주새우. 어. 그것도.
깐, 깐술새우도 괜찮고, 크림, 크림새우도 일반 그 중국집에서 파는 크림새우가 아니라 좀 약간 저희가 좀 개발을 해가지고 좀 다르게 좀 이렇게 내보내고 있습니다.
네. 어. 어. 근데 식당 하면은 맛도 맛이지만 사실 또 청결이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맞습니다.
그러면 본인 가게지만 본인 생각할 때 청결도 진짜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아, 저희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정도 주고 싶어요.
오? 십 점 만점에 십 점.
예. <laughs> 예, 맞습니다.
그 정도인가요?
저희 청소를 진짜 끝나고도 시간이 넘어서도 애- 저기 주방에서도 깨끗이 하고 매일.
오. 아, 그쵸. 보이지 않는 주방까지.
네,
아, 맞습니다. 진짜 청결에 엄청 자부심이 또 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그 청결이 우선이기 때문에.
어. 음. 또 이렇게 또 맛있고 인기가 많고 빨리 자리 잡고 하, 하다 보면은 체인점 문의도 많이 올 것 같거든요. 어떻게 앞으로 이제 프랜차이즈 계획이 있으세요?
어, 네, 프랜차이즈 계획으로 이거를 차렸는데 일단은 이제 차린 지가 얼마 안 돼서 좀 기간을 갖고서 조금 더 해봐, 해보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지금 현재 여기 가게에 좌석 수라든가 주차장 이용 방법이나 이런 거 좀 알려주세요.
아, 그 좌석은 테이블을 열네 개, 사 인석 열네 개 있고요.
네.
그 주차장은 저기 공영 주차장 저쪽으로 가게 주변에는 이렇게, 이렇게 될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어, 여기 영업 시간과 이제 휴무일 이런 거 좀 알려주세요. 또, 또 오시는 분들이 허탕 치면 안 되니까.
아, 네. 아침 오전 열한 시부터 하고 있고요.
어, 열한 시부터.
네, 밤 아홉 시까지 지금 운영하고 있고, 지금 쉬는 날 없이 연중 무휴로 지금 하고 있어요.
어, 무슨 명절이나 이럴 때도 안 쉬나요?
아직 그런 건 정해지지 않아서.
아, 아직 안 정해졌고, 어쨌든 쉴 계획은 없으시다.
예. 예, 아직은 없습니다.
아직은. 어, 알겠습니다. 그, 근데 이, 이건 뭐죠?
이건 냉짬뽕이라고 여름 그 계절 별미로 나온 건데, 그것도 아주 맛있어요.
이거, 네. 오, 아, 짬뽕인데 차갑게 먹는 거예요?
저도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게 좀 맛이 틀리더라고요.
아, 그냥 이런 짬뽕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지만 어쨌든 냉짬뽕이라는 이름으로.
예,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어, 이건 저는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어, 저도 여기 와서 처음 주방장 때문에 먹어봤어요.
<laughs> 아, 사장님도 처음 여기서.
예, 처음 먹어봤어요.
근데 어떻게 마, 맛이 괜찮나요?
아, 맛이 엄청 맛있어요.
어, 근데 탕수육도 비주얼이 좀 다른 데랑 달라요.
예, 저희 야채를 좀 많이 올려서 야채 탕수육으로 좀 이렇게 했어요.
어, 그, 아, 채소랑 같이 먹으면 되나요?
예,
어, 알겠습니다. 냉짬뽕, 야채 탕수육, 그다음에 열짬뽕.
예.
제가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긴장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보니까 지금 각종 채소랑 오징어, 조갯살, 뭐 버섯 많이 들어가 있는데 국물부터 한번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약간 긴장이 되네요. 어우. 오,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고 굉장히 얼큰하고 아, 좋아요. 근데 먹자마자 콧잔등에서 땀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먹는 순간에. 근데 이게 진짜로 그런 기분 나쁜 매움이 아니에요. 맛있게 얼큰한 그런 맛이에요. 음, 이 재료가 씹힐 때 느낌이 신선하다는 느낌이 나네요. 오징어나 이런 조갯살이 어떤 냉동이나 이런 느낌이 좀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버섯과 홍합살을 올려서, 와, 매운데 진짜 맛있게 매워. 진짜로.
아, 맛있게 얼큰얼큰, 얼큰한데 그 목젖이 간질간질해요. 근데 국물이 그 진해요. 국물이 굉장히 진합니다. 오. 매울 때는 또 탕수육이 있잖아요. 저희한테는. 네, 탕수육만 먼저. 탕수육 맛있다. 어, 전 처음 봤어요. 당일 도축한 돼지로 탕수육을 만든다는 거 처음 봤는데 고기 씹히는 맛이 달라요. 확실히 진짜로. 이게 고기가 이빨로, 이로, 치아로 딱 끊었을 때 이렇게 뚝뚝 끊어진다는 느낌보다는 좀 탄력이 있다고 해야 되나? 다릅니다. 채소가 들어가 있다는 것과 다르고, 근데 소스는 어떻게 보면은 딴 데서 볼 수 있는 소스, 딴 데서 볼 수 있는 튀김옷과 다르지 않은데 고기가 달라요. 탕수육이 제일 중요한 고기, 고기가 다릅니다. 와, 이건 진짜 고기 씹는 맛이 완전 달라. 이건 또 이것도 처음 먹어보는데 냉짬뽕. 또 국물이 탁해지지 말라고 달걀도 이렇게 지단으로도 있고 삶은 달걀도 있는데 냉짬뽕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어우, 오, 처음 먹었을 때는 약간 그냥 물냉면처럼 시원한 느낌이었는데 몇 번 먹다 보니까 또 이것도, 이것도 얼큰한 느낌이 있네요. 확실히 열짬뽕 집이라 그런가 이 냉짬뽕도 얼큰합니다. 냉짬뽕도 한번. 아, 아, 여름에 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요 냉짬뽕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은 약간 우리나라 냉면과 이 열짬뽕과 중국식 냉면 그 중간인 것 같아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냉면 육수 같으면서도 이 약간 얼큰함이 묻어나고, 그 다음에 짬뽕에 들어가는 이런 새우나 오징어 이런 해산물들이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냉면 먹는 거랑 또 다르게 씹히는 맛이 있고 재료가 풍부하다 보니까 먹는 맛이 훨씬 더 좋습니다. 오, 이 냉짬뽕도 굉장히 괜찮잖아요. 이번에는 군만두. 뻥 안 치고 군만두랑 탕수육 먹다 보니까 짬뽕 국물 다시 생각나요. 진짜로.
아, 이거 국물이 넘어갈 때 목젖을 확 스크래치 한 번씩 내면서 넘어가는 그 느낌이에요. 간질간질해요. 근데 알죠? 되게 깊고 맛있는 그런 얼큰한 매운맛입니다. 오, 요거 이게 제일 기본이거든요. 매운 거 <laughs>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옥짬뽕이랑 염라짬뽕 있으니까 아, 맛보시고 지옥이랑 염라대왕을 한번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제가 여기 와가지고 아, 열짬뽕이랑 탕수육이랑 군만두랑 냉짬뽕 먹어봤는데 이 음식들이 다 개성들이 있어요. 이제 열짬뽕은 그냥 단순히 그 산티나게 매운 게 아니에요. 국물의 깊이가 있어요. 그러면서도 맛있게 매운맛, 자꾸 생각나는 그런 매운맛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중독성이 정말 강할 것이다. 그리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높은 단계의 매운맛이 있으니까 아마 좀 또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술 드시고 난 다음 날이면 이거 해장하는데 그냥 직방이고요. 탕수육은 진짜 씹을 때 그 고기 씹는 그 느낌이 태어나서 먹어본 탕수육 중에 제 일 등이었어요. 당일 도축한 돼지고기로 만든 이 탕수육은 따라갈 수 없는 그 식감이 있다. 어? 어떤 소스가 정말 특별하다, 튀김옷이 특별하다 듣기보다는 고기 자체가 갖고 있는 그 고기 맛이 압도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냉짬뽕은 냉면 같지만 그 안에 얼큰함이 있고 또 짬뽕에 들어가는 또 여러 가지 해산물들과 재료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맛이 냉면보다 훨씬 풍부하다는 거, 요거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나가다가 저 입구에 아이스크림 그 이 냉장고가 있어요. 매운 거 먹고 죽지 말라고 아이스크림을 또 하나씩 그냥, 그냥 먹을 수 있답니다. 사 먹지 않고요. 공짜로 하나씩 준다니까 이런 거 매운 거 도전하시고 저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시면은 또 여기 얼얼한 입을 또 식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열치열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백견이 불열식입니다. 이 더운 여름날에 여기 열짬뽕 와서 얼큰한 짬뽕 드시고 땀 한번 쭉 빼신 다음에 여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